자, 변반을 자고 자동 사냥을 해도 자꾸 죽어요. 누가 치면 자동으로 배려할 수 없나요? 이게 뭔 내용이냐면은 막피들이 와서 변피를 시키면은 장비가 벗겨져 가지고 쉽게 죽잖아요. 그러면은 해결 방법이 없나, 자동 배려하는 방법은 없나, 이 얘기잖아요. 자동 설정에서 피케이나 피케이 당하면은 텔을 하거나 배르 설정하시면 돼요. 어떻게 설정하냐면 그 전체로 일단 해 놓으셔야 돼요. 전체로. 렙이 낮으면 이거 안 됩니다. 박병호님 렙이 칠십인가 팔십인가 아마 칠십인가 넘어야 될 거예요. 칠십. 칠십 넘어야 됩니다. 그 이전에는 이게 전체가 안 돼요. 그것도 적어놔야겠다. 육십오 렙부터요? 육십오 렙, 육십오 렙. 렙이 육십오 넘어야지 가능합니다. 그래야지 설정이 가능해요. 팔십오 렙은 또 어디서 나왔어? 아, 팔십오 렙이라고요? 아, 그러면 대신에 일단은 보조하고 주변하고 이렇게 전체가 있는데 전체를 클릭해 놓으셔야 돼요. 전체를. 전체를 클릭해 놓으셔야지만 그거를 세팅을 할 수가 있어요. 경로, 여기 전체에서 경로를 보시면 여기 보면 무작위 텔레포트 조건이 있습니다. 무작위 텔레포트 조건 해가지고 뭐 에이치피 오십 퍼센트 이하일 때 텔레포트 하는 거, 이건 몹이죠. 비전투일 때 이것도 몹이죠. 다수 상대 이것도 몹이죠. 근데 맨 마지막에 보면 피브이피 피격이라는 게 있어. 이걸 on 해 놓으시면 돼요. On. 그러면 누군가 딱 때리면 텔을 합니다. 이건 텔이에요. 이건 텔이고, 그 다음에 이 앞으로 가가지고 귀환 조건 전투에 보면은 여기 없네. 여기는 이거밖에 없네. 텔밖에 없죠. 따, 다른 데는 없죠. 아무튼 여기서 피브이피 피격에서 이거 on을 해놓으면은 귀환은 아니고 텔까지는 할 수 있어요. 텔까지는. 전투에 있다고. 전투가 귀환 조건이 아니야. 여기 귀환 조건에서는 이거는 아마 해놓으셨을 거예요. 아마 티브이피랑은 상관이 없는데 대신 귀환 조건에 이제 요걸 선정해 놓으시면은 에이치피 이십 퍼센트 이하일 때 귀환, 그 다음에 엠피가 또 몇 프로 이하일 때, 몇 프로 이하일 때 귀환하는 거, 이것도 설정할 수 있고, 무게가 몇 프로 이상일 때 팔십이 퍼센트 넘어가면 공격을 안 하잖아요. 이것도 설정할 수 있어. 설정하면 이게 됐을 때 귀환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 또 밑에 거 물약이 하나도 없을 때 또 귀환을 하게 되고, 그 다음에 순간이동 주문서가 하나도 없을 때 또 귀환을 합니다. 이것도 설정해 주셔야 돼요. 예를 들면은 뭐 다른 거, 뭐 초기가 하나도 없을 때 설정할 수 있고, 이런 식으로 일단은 설정은 이렇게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텔이 안 되는 데서 하면 죽어요. 예를 들면은 그게 어디냐면 화둥풍둥 설벽 용계나 이렇게 기감 저녁 때 이럴 때는 지배 위반이 없으면 무작위 텔이 안 돼요. 그래가지고 이게 이런 데서 하면 안 돼요. 죽는 거야 그냥. 변피만 거는 거 아니에요. 이레 턴 디스 이런 걸로 죽인단 말이에요. 이런 걸로 죽이기 때문에 어차피 모니터 안 하고 있으면 죽긴 죽어요. 변피는 이제 혼자 있을 때만 하는 거예요. 그냥 법사 혼자 있는데 꼬장 필 때 어차피 안 죽거든. 한 대 때리면 테라니까. 이렇게 설정해 놓으면 한 대 때리면 테라입니다. 그래가지고 못 죽여 어차피. 여럿이 있으면 변피 안 해요. 그냥 죽입니다. 그냥 이레 걸고 턴 찍고 디스 깔끔하게 죽입니다. 그냥 <laughs> 깔끔하게 죽이니까 뭐 어차피 죽는 걸 피할 수는 없어요. 좀 저렙 사냥터 가서 사냥하는 것도 나쁘진 않아요. 뭐 그리고 또 한 가지 팁으로는 화둥풍둥 설벽 용계 있잖아요. 여기 만약에 지배 위반이 있다면 여기 괜찮아요. <laughs> 왜냐면 쟤네들이 몰려다니는데 지배 위반이 다 없어. 보니까 지배 위반이 다 없어가지고 여기 귀찮으니까 사냥 안 하더라고. 뭐 심심하면 한번 오겠지. 오긴 오겠지만 자기들 자동 돌리는데 그런 데만 애들 죽이지, 자기들 자동 안 돌리는데 이런 데는 안 죽여요. 왜냐면은 자기들이 자동을 돌리려면은 지배반이 두 개 있어야 되거든. 왜냐면은 오마르타 부적은 옛날부터 나왔어. 그래가지고 지배 부적 하나를 만들 수가 있어. 옛날부터 만들어 놓은 캐릭도 있으니까. 지배 위반은 나온 지가 얼마 안 되거든요. 보조 캐릭 때가 하나 사줘야 되고, 그리고 죽이려면은 자기 캐릭도 지배 위반 하나 있을 때 두 개 있어야 되거든. <laughs> 돈 아까운가 보지. 본 캐릭터들이, 본 캐릭터는 지배 위반이 다 있을 수도 있어. 근데 거기 가서 애들 죽여서 뭐하냐 이거지. 자기 캐릭이 거기서 안 돌고 있는데 너네들은 거기서 그냥 사냥해 그냥 이거지. 심심해서 죽일 수도 있겠지만. 그리고 지배 위반도 없나봐. 또 뭐 안 오는 거 보면. 근데 오만 같은 경우에는 얘기가 다릅니다. 오만 같은 경우에는 일단 뭐 내가 무슨 막피 혈은 아니니까 뭐 정확한 내용은 몰라요. 그냥 내 생각이야. 애들을 죽이려면은 뭔가 남는 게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은 남을 만한 거는 딱 그거밖에 없어. 자기 캐릭이 거기서 돌고 있는 거야. 근데 애들을 골라 놓으면 그 사냥을 많이 해가지고 아데나를 많이 모을 거 아니에요. 레벨도 빨리 하고. 그래서 주로 가는 데는 그 캐릭이, 그 보조 캐릭이 거기서 돌고 있다는 얘기거든. 그거 해가지고 죽이는 겁니다. 각 층마다 돌고 있을 거야. 각 층마다. 그래야지 죽이면서도 뭔가 남는 게 있지. 죽이기만 하고 남는 거 하나도 없잖아. 그냥 그냥 딸랑 한 캐릭만 있으면은, 본 캐릭만 있으면은 죽이고 나서 남는 게 하나도 없어. 아무튼 뭐 제 생각은 그래요. 진짜 말 그대로 진짜 원 디스에 이래 디스면 죽어요. 웬만한 캐릭터는. 일단 텔 설정이라도 좀 해놓고 하시면 돼요. 그리고 다른 서브는 모르겠어. 우리 서브 기준이에요. 다른 서브 막피들은 다 죽이고 다닐지도 몰라. 우리 서브는 좀 그래. 아마 몹한테 죽은 게 아닐 거야. 그냥 막피들이 죽인 걸 거예요. 몹한테는 잘 안 죽어요. 어쩌다 한 번씩 죽긴 죽는데, 제가 어쩌다 한 번씩 죽는 거 봤거든요.
거의 안 죽어요, 거의. 자동 돌리다가 죽으면은 좀 덜 짜증나요. 근데 리니지가 왜 안 망하냐면, 아직까지 안 망하고 있는 이유가 뭐냐면, 자기가 자동 이렇게 모니터하고 있잖아요. 모니터 하고 있으면서 밥 먹고 있었어. 피씨방에 라면을 시켜가지고 라면을 막 먹고 있어. 그러면 자동으로 돌리고 있잖아. 근데 <laughs> 갑자기 애들이 우르르 와가지고 순식간 내 캐릭 죽는 거야. 막 때리는 거야. 죽는 것도 아니고 막 때리는 거야. 막 이래 디스 막 변피 막 하고 있어. 근데 내 캐릭은 계속 그 맞아가면서 막 사냥하고 있어. 그러면은 갑자기 깜짝 당황스럽잖아. 그래서 갑자기 라면 먹다가 라면 국물을 바지에 쏟는단 말이야. 그리고 캐릭도 죽었어. 그럼 얼마나 열받아. 겁나 열받지. 라면, 라면 국물 쏟아가지고, 어? 바지 옷 다 버리고, 어, 아 뜨거 하고 있는데 캐릭도 죽었어. 겁나 열받죠. 그래서 리니지가 안 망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래서 자동이 나와도 리니지는 안 망한다. 왜냐? 겁나 열받거든. 그래서 또 현질하거든. 장비 사거든. 열받아가지고. 걔네들 때려 죽이려고. 그것 때문에 또 잘 안 죽으려고 열렙하거든. 아니면 변신은 다시 초기화 안 해요. 캔슬 맞았을 때 변신 초기화하지. 그냥 변피만 당하면은 그 변신으로 계속 그냥 댕겨요. 그냥. 코카트리스 뭐 이런 거 변신하면은 무기를 못 찾잖아요. <laughs> 무기 못 찾고 그냥 뭐 바로 종일 때려도 안 죽어. 그런 식으로 하죠. 그래서 여기서도 교훈을 얻을 수가 있어. 피씨방 가서 라면 같은 거 드시지 마세요. 국물 바지에 쏟으면은 진짜 겁나 짜증납니다. 진짜. 라면 먹지 말고 볶음밥 이런 거, <laughs> 햄버거 이런 거, 이런 거 드세요. 피씨방에서. <laughs> 집에서도 마찬가지야. 집에서 게임하다가도 라면 같은 거 먹지 마세요. 한번 국물 한번 쏟아봐야 돼. 국물 마시다가. 두 가지 정신적인 스트레스와 함께 아 뜨거 하면서 고통까지 동반합니다. 진짜. 막피 만나가지고 죽으면. 축사푸기에 보호주문서 몇 장 발라야 오가 되나요? 요거 한번 봐드릴게요. 여기 보면은 확률 이렇게 보실 때 리니지 N샵 있잖아요. 이렇게 N샵으로 가셔가지고 여기 보시면 소식이 있어. 이걸 클릭을 하십니다. 그러면 소식 공지사항이 있어요. 그러면은 여기 쭉 보면은 오림 장신구 확률, 그다음에 휘장 문장 확률, 영웅, 영웅 유물 상자 관련 확률 쭉 나와 있거든요. 밑으로 쭉 내려다 보면은 아마 룸티스 있을 거야. 스내퍼 룸티스 보호주문서 상품 관련 확률은 여기 있네요. 축복받은 스내퍼 반지 인챈트 수치별 강화 성공 확률이잖아요. 이거는 깡이고, 이건 일반 스내퍼, 이건 축복받은 스내퍼. 사에서 오 가는데 이 점 오 퍼센트네요. 백 개 지르면 두 개, 백 장 쓰면 두 개, 백 장 쓰면 보호주문서 사에서 오 가는데 되셨나요? 심재성님. 그렇게 찾아보시면 돼요. 백 장이면 얼마냐 근데. 백 장 쓰면 두 개니까 오십 장이죠. 오십 장이 한 개지.
열 장, 열다섯 장이 오만 원이면은 한 십오만 원에 뭐가 하나 뜬다는 얘기네요. 확률로 봤을 때는.